아마 본인 입으로 말하셨던 제 쇼츠를 봤는데 상견례 문전박대상이라는 <laughs> 얘기를.
<laughs>
예, 또 워낙 첫인상이.
네. 네네. 좀 그렇게 달가워하시진 않을 것 같긴 해요.
예.
누가 될진 모르겠지만 제가 갔을 때 막 그렇게 어머!
예.
막 이렇게 하실 것 같진 않고, 네. 사실 하영 언니 이렇게 데려가면 너무 좋아할 것 같잖아요.
그죠.
어머니 이렇게 하면서 너무 좋아할 건데 제가 아무리 어머니 해도
어머 어머 저 해봐라 저 해봐라.
어머 어머 저 불려시 봐라.
어머 어머 풀려시 같은 말하면서.
내 아들을 약간 어떻게 구워 삶았길래 약간 제 생각엔 어머니 했는데 약간 어머니 눈엔 어머니 약간 이렇게 보일 것 같은 느낌?
<laughs>
막 어머니 제가요 약간 이렇게 보일 것 같아서 아, 프리패스는 아니지 않을까.
그니까. 근데 알고 보면 또 완전 성격이 또 반대예요.
맞아요. 전혀 아니에요, 어머니.
어머!
어머니, 저 되게 괜찮아요. 저 아무거나 다 잘 먹어요, 어머니.
그러니까.
어머니.
집대성.